안녕하세요. 미라클 코인입니다. 최근 며칠간 솔라나 코인의 파멸적인 상승으로 코인판의 분위기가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오늘은 솔라나 분석부터 전망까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봤는데 저점에서 큰 거래량을 동반해 추세가 전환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솔라나를 필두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함께 양전을 했고 수많은 알트코인들도 기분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거래대금 상위로 조회를 해보면 솔라나 코인이 거의 3천억 가까이 되는 거래대금을 발생시키며 떠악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큰 거래대금이 발생하니 낙수효과로 다른 코인들도 함께 펌핑되는 것 같아요. 최근 업비트나 빗썸 같은 코인 거래소의 매출이 거래대금의 감소로 엄청나게 줄어들었다는 뉴스를 접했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다시 자산시장의 순환매가 돌아올지는 지켜봐야겠네요. 이 그림은 하이먼 민스키 그래프인데요. 저도 이 그래프를 맹신하는 편은 아니자만 참고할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솔라나 코인의 차트 모양과 매우 흡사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추세 전환 후 상승 패턴을 봤을 때 꽤 강한 저항을 뚫지 못하고 꼬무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다만 그 구간이 과거와 비교했을 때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압도적으로 높은 편이 아니었습니다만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엄청납니다. 가장 좋은 건 FTX 사태 때 나온 장대음봉을 덮어 씌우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동반한 장대양봉이 나오는 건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목표가 및 신규 매수 관점이 궁금하시다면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하단 번호 혹은 링크 통해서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